아, 아니죠. 안쪽으로 쳐야지 뭐. 방송적으로 안쪽 쳐야지. 방송 안 해봤어?
오랜만이어가지고.
방송 안 해봤냐?
오랜만이라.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또규식입니다. 또 이렇게 유니폼을 입었다는 것은 이 팀의 또 선수와 오늘 함께 무언가를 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요즘에 성적도 좋고 최강야구에 또 승리를 했던 성균관대학교의 원성준 선수 그리고 고영우 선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균관대학교 내야수 원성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균관대학교 내야수 고영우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지금 제일 핫하고 핫한 최강야구의 한 명 한 명의 또 일원입니다. 다양한 말씀드리고 싶은 질문이 많은데 오늘은 조금 간단하게 좀 앉아가지고 좀 야구리 깐다라고 좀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한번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음,
또규식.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긴 한데 최강야구를 지원하게 됐는데 그 지원하게 된 동기나 팀에 합류하게 된 이유를 또 원성준 선수부터 먼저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항상 야구를 하면서 제 한계에 부딪히는 것 같아가지고 김성근 감독님이랑 이제 또 많은 선배님한테 배우면은 제 한계를 깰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지원하게 됐습니다.
음. 고영우 선수도 지원하셨잖아요.
저도 처음에는 시즌 원 할 때는 큰 관심이 없었거든요.
음.
근데 또 윤준호 선수랑 제가 또 친분이 있는데 그 형을 통해서 성장을 하는 과정이나 그런 것들을 보니까 저도 거기 가서 선배님들이나 뭐 감독님이랑 야구를 하게 되면 굉장히 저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지원하게 됐습니다.
오. 음. 어, 저도 김성근 감독님이랑 약 십 년 전에 같은 팀에서 선수 생활하고 지금도 자주 연락을 드리고 지내는 사이인데 지금 요즘에 감독님은 변함이 없으신 것 같아요.
네, 네.
함께 해보시니까 어떠십니까?
지금까지 제가 힘들다고 했던 거는 힘든 게 아니었다 들어가자마자 느꼈고, 손에 원래 굳은 살이 배겨있는데 그 굳은 살이 또 찢어질 수가 있구나.
어.
예, 너무 감사한 분이신가.
아, 그렇죠.
네,
옛날에 막 지옥 펑고란 말을 막 뉴스에서만 봤거든요. 네, 제가 받아보니까 진짜 지옥이 맞는 것 같고. <laughs> 네, 또 그만큼 감독님이 야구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그렇게 해주신 것 때문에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진짜 감독님은 감사해야 할 분입니다.
네,
지금은 또 감독님 연세가 한 팔십을 넘어서 이제 점점 더 나이도 많이 드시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운동장에 항상 계시잖아요.
맞아요.
절대 앉아서 보지도 않고 항상 이 서서 뒤에서 제일 가까이 어떻게든 하려고 하시는 그런 분입니다. Legend of legend 선수분들 아니시겠습니까? 뭐 예를 들면 박용택 선배님을 비롯하여 뭐 이대호 선배님, 정근우 선배님 뭐 등등등 쉽게 만나서 대화할 수 없는 그런 분들 같이 야구하면서 혹시 느꼈던 점 혹시 있는지.
확실히 프로야구 레전드 선수들은 다른 걸 느꼈어요. 일단 연습하는데 그냥 감탄밖에 못했어 처음에는 진짜.
어.
선수들마다 뭐 약간 자신만의 루틴 같은 걸 보고 저도 따라하려고 노력도 하고 했습니다.
네, 저도 그냥 보자마자 감탄했고, 일단은 선배님들은 시합을 할 때 항상 게임의 흐름을 이해하고 이 상황에서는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어떻게 야구를 생각하면서 하는지 그냥 하는 플레이가 다 달랐어요.
음.
타석에서는 볼은 거의 다 안 치고 선배님만의 딱 존이 만들어져 있고, 그래서 좀 많이 다르다고 느꼈습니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쓰리볼 사건 있지 않았어요?
아, <laughs> 그렇죠.
아, 체크 스윙에 걸렸어요.
어떻게 된 거냐면 이제 방송에 안 나온 거는 이제 제가 쓰리볼에 코치님이 히팅 사인이 나왔는데 홈런을 치려다 보니까 욕심이 너무 과해져가지고 예, 치려다가 볼이 달고 멈췄는데 배트에 맞았어요.
음. 어. 카운트가 워낙 유리하니까. 아.
칠 거면 치고 안 칠 거면 확실히 그냥 안 쳐야 되는데 이거 분명히 제 잘못이 맞는데 방송에서는 제가 이제 코치님을 탓하는 것처럼 나갔더라고요.
<laughs>
재욱이 형이 어떻게 된 거야 이래가지고 아, 코치님 히팅 사인 나가지고 홈런 스윙 하려다가 볼인 것 같아서 멈추다 맞았어요 했는데 이게 됐더라고요. 예.
그렇죠. 혹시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어요?
어, 제가 그때 아마 주자에 있었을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쓰리볼에 딱 하자마자 아, 아.
좆됐다. <laughs> 제가 아는 감독님은 다음 화부터 원성 선수 안 나오겠는데까지 생각했었거든요.
또규식,
넌 뭐하는 놈이구나 이렇게 하는 순간 그냥 거의 끝이거든요.
그쵸.
제가 볼 때는.
예.
살짝 어땠어요? 감-, 아, 나 큰일 났다.
네, 이건 청력 하차다. <laughs> 청력 하차다 생각하고 있었죠.
그 연습 나와서 엄청 한 몇 시간 동안 러닝을 떴다고 하는데 그건 어떻게 된 거예요?
네. 네, 네 시간. 감독님께서 딱 집에 가라 하셨는데 난 너 운동 안 시킬 거다.
음. 음.
그래서 아, 이거는 가면 안 될 것 같다. 그래가지고 막 뛰다가 이제 배팅볼 던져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배팅볼 던져주려고 올라갈라 했는데 나 올라오지 마라 배팅볼.
어, 운동장 아래 그냥 내 눈앞에 사라져라.
아, 사라져라. 그래서 끝까지 안 사라지고 계속 뛰었죠. 네 시간 동안. 날씨가 분명히 좋았는데 갑자기 비가 뚝 또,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와, 하늘이 도왔네. 영화 만들어줬네.
감독님께서 너는 이제 나오지 말고 학교에서 운동해라. 저희 이현수 감독한테 이렇게 연락했더라고요. 그래서 정근우 선배님한테 어떡하냐고, 저는 여기서 좀 멀어지기 싫다, 계속 같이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는데 어, 아무 말 하지 말고 나와라.
어. 그치.
나, 나와서 죄송하다 하고 가라 해도 가지 말고 끝까지 뛰어라. 뭐
정근 선배님한테 조언을 좀 얻었구나.
네. 네.
네, 딱히 좋지는
그때 뛰고 있는 우리 선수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들었는지. 아싸, 이제 유격수 내 거다.
그래서 좋아하던데.
아, 백 퍼센트?
아, 그거 아니고, 그거 아니고.
또규식,
최강야구에서 아, 이 선배님이랑 난 좀 제일 편하고 좀 친하다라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선배님 중에 뽑자면 이용구 선배님 뽑겠습니다.
아, 홍구.
음. 네. 어, 일단 <laughs> 저희가 벤치에 있는 날이 좀 많았어가지고 네, 얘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많았어요.
아, 아, 벤치 동료들.
야구 얘기도 하게 되고 네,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면서 좀, 아, 그런 건 야구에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에.
음, 여자 얘기도 하고 막. 아,
친한 선배님들은 신재영 선배님이랑 정의윤 선배님 좀,
어, 우인이 형. 제가 뭐 인스타그램 같은 거 보면 우인이 형이랑 밥도 먹고.
네. 원래는 그냥 장난치고 되게 재밌게 놀았는데 어제 이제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선배님이 부르셔가지고 배트 두 자루 막 새 걸로 챙겨주시고 막 소고기도 사주시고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갑자기 장문으로 잘할 수 있다고 막 잘 될 거라고.
음. 또 정이 있는 스타일이어서
네.
팬분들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이 좀 있더라고요. 자신의 롤모델이 좀 있나요?
저는 좀 롤모델을 배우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많이 세우는 편이어가지고 정성훈 선배님이랑 정근우 선배님, 이정후 선, 홍창기 선배님 그냥.
네. 음. 음. 어, 창기까지.
네.
오.
일단 저는 어릴 때 롤모델은 그냥 이대호 선수 한 분이었건, 제가 뭐 부산에서 태어나가지고 그냥 어릴 때부터 롯데 야구를 많이 봤는데 이대호 선배님이 가장 기억에 남았어가지고 꿈을 야구 선수로 한 게 이제 이대호 선수를 보고 했기 때문에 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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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와, 이걸 또 보시는 또 대호 선배님은 굉장히 좋으시겠네. 어, 섹시 영우라는 그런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그걸 듣는 성준 선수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라는 댓글이 있더라고요.
아, 그날 같이 훈련을 하고 있었어요.
예.
비 오는 날에 비를 맞으면서 이제 감독님께서 모자를 벗어라. 그래서 모자 벗었는데 이제 땀에 젖은 모습이 해서 이제 그때 김성 감독님께서 지금이 제일 낫다.
어.
아, 이렇게 제가 생각해도 어, 지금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 <laughs> 아, 장난식으로 그냥 그날은 진짜 손이 다 찢어지면서 하니- 하니까 진짜 그날은 섹시해 보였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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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시해 보였어.
네.
또 그리고 삼 대 오백 몇 치는지라는 질문이 있는데 삼 대 몇 치세요?
이 년 전인가 쟀었는데 사백이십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오.
저도 한 사백 초중반 가는 것 같은데.
음, 사백 초중반.
네.
혹시 그럼 또 경기 전에 개인적인 그 자신들만 루틴 같은 게 혹시 있나요?
저는 그런 거 약간 신경을 안 쓰려고 그냥 하나하나 쟁여서 만들어가다 보면은 나중에 엄청 많아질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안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음. 어, 최대한 노력하고 있구나. 만약에 내가 상대팀으로서 우리 최강야구의 투수 중 한 분과 대결을 해야 된다.
대결을 해보고 싶은 사람은 이제 신재영 선배님, 예, 저를 되게 잘 챙겨주셔가지고, 예, 예,
오, 이유는? 아, 한번 대결해보고 싶다.
저도 신재영 선배님 볼로 한번 쳐보고 싶어요.
음, 지금 물이 오를 대로 올랐잖아요. 그냥 컴퓨터처럼 던져버리니까 에이아이처럼.
예.
어, 은퇴하시기 한 삼 년 전보다도 훨씬 좋아.
아, 이제 볼 와.
거의 지금 마지막 한 삼 년보다 지금이 제일 좋으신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아, 우리 원성준 선수는 혹시 이제 추후에 야구 인생을 어떻게 되시냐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 일단은 키움 히어로즈에 입단하게 됐고, 와, 음,
아, 축하드립니다. 또 거기서도 또 같이 팀 멤버로서 됐네요.
네.
저를 되게 응원해 주시는 분이 너무 많더라고요.
음.
진짜로 막 걱정해 주셔가지고 저한테 막 다이렉트로 진짜 읽을 수 어- 없을 만큼 또 연락이 왔고, 또 선배님들도 다 한 분 한 분 전화 오셔가지고 이제 끝이 아니라고. 그래서 그날만 딱 힘들어하고 제가 여기서 주저앉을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맨날 운동하고 있었는데, 또 김성근 감독님께서 되게 감사한 게 추석 때 다 휴가고 학교도 휴가고 최강야구도 휴가고 운동할 곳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운동을 그냥 개인적으로 혼자 하고 있었는데 딱 김성근 감독님께서 연락이 와가지고 어디냐 해가지고 저 지금 집에서 그냥 간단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내일부터 나와라. 그래서 추석 오 일 동안 단둘이서 끝나고 막 삼계탕 사주시고 산삼 힘내라고 삼삼 한 박스 주시고.
야.
네.
감독님이 진짜 잘 모르지만 감독님이 진짜 정이 많으신 분이세요.
네.
또규식,
최강야구에서는 또 성준 선수가 주전으로 뛰고 영호 선수는 이제 중간에 나가는 경우가 더 많은데, 그래서 저는 아, 원성훈 선수가 더 잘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지명 받았을 때는 전혀 순위가 달랐잖아요.
음.
그날 다른 방에 두 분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중계를 보고 있었습니다. 지명 당시. 그 당시에 영호 선수의 심정.
갑자기 제 이름 딱 불리니까 처음에는 뭔가 엄청 실감이 안 나고 사람이 멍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좀 날이 가면서 좀 이제 실감 나면서 그 날은 진짜 잘 기억도 안 나는 것 같아요. 정말.
음, 처음 느껴보는 또 감정이다 보니까 우리 성준 선수는 그때 어떤 심정으로 그 날을
네.
음.
다시 기억을 할까요?
솔직하게 말하면은 저는 조금 지명되는 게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일 년 유급한 것도 있고 전국대회가 있었는데 스카우터 분들이 완전 다 오는 그런 자리였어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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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최강야구에서 그날 유격수가 자리가 없어가지고 저희 감독님한테 연락이 온 거죠.
음,
저 마음은 스카우터 분들 다 모여있으니까 여기서 못 보여주면 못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음.
그게 오전 게임이었는데 이현수 감독님께 제가 오전에 하고 오후에 최강야구 게임을 가더라도 더블헤더를 뛰더라도 제가 뛰고 가겠습니다 이랬는데, 이현수 감독님께서 아, 이제 오늘 이기면 어차피 내일 또 다 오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거기 가라. 조금 불안감 갖고 갔어요.
음.
근데 그게 현실이 된 거죠. 바로 일 차전에 졌어요. 바로 일 차전에 졌어요. 와, <laughs> 진짜 현실로 된 거예요. 그래서
최악의 시나리오가 됐네. 영호 선수는 그때 어디 있었어요, 그러면?
저는 학교에서.
보여주고 다 보여줬네?
왜?
저도 그날 잘 못해가지고.
그러니까 졌겠지, 또 팀이.
그쵸. 사 번 타자가 사빵 치니까.
아, 진짜? 와.
또규식,
제가 영화나 드라마나 이런 거 보고 울진 않아요. 근데 이게 운동했던 사람들이 그 sports가 주는 그 미묘한 감정이 있거든요. 제가 오랜만에 울었어요. 어머님이 들어왔을 때, 그리고 아버님이 한마디도 하지 못하셨을 때, 어머님이 이제 집에 가자라고 했을 때 진짜 지금 생각이 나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감정이입이 되는 거야. 어떠셨나요?
저는 주위에 계신 분들이 다 힘들어하고 계시더라고요. 슬퍼하시고 계시고. 근데 이제 제가 거기서 또 슬퍼하면은 더 슬퍼하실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담담하게 있었고, 사실 엄마 봤을 때도 엄마가 너무 울어가지고 안 울다가 아, 엄마 이렇게 안아주니까 눈물 조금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여기서 또 울면은 엄마 더 울 것 같아가지고, 예, 최대한 참았고, 엄마 아빠 계속 같이 있어 계속 울 것 같아가지고, 예, 빨리 집에 가라 하고 엄마 보낸 다음에 저도 방에 조금 울었죠, 혼자.
음, 그치.
예.
아,
For a minute in the quiet, it feels like it was before. I get lost just for a moment, thinking I'm not where I am.
제가 듣기로는 이제 곧 팀 유니폼을 입고 마무리 캠프에 합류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내년에 또 응원을 더 많이 해주실 우리 키움 히어로즈 팬분들이랑 예, 한마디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남들보다 늦게 들어갔기 때문에 더 간절한 것 같고, 운 좋게 마무리 캠프도 같이 가게 됐는데 먼저 들어간 친구보다 제가 똑같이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제가 많은 팬들을 울렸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년에는 좋은 모습 보여가지고 울렸던 팬들 다시 웃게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뭐 저도 이제 마무리 캠프부터 많은 노력을 해가지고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앞에서 야구할 수 있게 노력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우선은 좀 감사할 분들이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마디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김성근 감독님, 또 이번에 인터뷰를 하나 하셨더라고요.
음.
제가 안 되고 한 달 동안 잠을 못 주무셨다고 너무 속상해가지고, 저도 만약에 김성근 감독님이 없었, 없었으면 다시 프로에 도전을 못했을 것 같고, 야구에 대한 진정한 열정을 되게 배웠다고 생각하고 너무 저한테 많은 도움을 주셨는데 이제는 발 뻗고 편하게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성균관대 이현수 감독님, 너무나 저한테 자신감을 실어주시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대학교에서 좋은 성적 낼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이제 최강야구 모든 선배님들한테 따로 카톡을 다 드렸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감사하다.
저도 김성근 감독님을 비롯한 최강야구 선배님들께 엄청 감사하다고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 제가 좀 늦게 합류를 했는데도 조언도 엄청 많이 해주시고 뭐 짧은 시간이었을 수도 있는데 좀 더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 있고, 저도 이제 성균관대 감독님이랑 코치님들께 엄청 감사했던 것 같아요.
음. 지금까지 내가 야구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신 또 가족분들이 있지 않을까요? 우리 가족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아빠는 항상 무덤덤하게 지켜봐 주셨는데 되게 속으로 많이 힘들었을 거 알기 때문에 그렇게 원하던 아들이 프로 유니폼을 입게 됐으니까 이제는 내가 알아서 잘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이제 제가 엄마 울릴 일 없게 항상 웃게만 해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께는 초중고대 야구하는데 뒷바라지 해주시고, 제가 좀 무뚝뚝해가지고 부모님께 말씀을 잘 못 드렸거든요.
음, 음.
감사하다고. 그래서 이 자리를 빌려서라도 엄청 감사하다고 또 말씀드리고 싶고,
두 분이 프로야구에서 꿈을 계속 펼치고 에프에이도 한 두 번 정도 하고 그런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더 따뜻한 말씀 한마디, 그리고 따뜻한 응원 필요할 시기입니다. 선수분들 오늘 또 귀한 시간 내주셨는데 부상 없이 좋은 성과로 이천이십사 년도 시즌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꼭 남겨주시면.
더보기란에 신청서 있으니까 신청서 많이 작성해주세요.